영양도 상관없더라고.
하나도 안 들어온다.
맞겠지.
빨간불 켜졌어?
아직. 이제 켜졌어.
이제 켜졌어?
이제 켜졌어. 내가 여기서 확인할게.
응. 아,
연결된 나오거든? 한 명 들어왔다 나오네.
이 대추가 올해는 처음으로 열렸어요. 뭐 이렇게 망을 씌우고 별짓 기촌에서 하네. 예, 다른 집은 우리 집은 10년 동안 빙빙 돌린대요.
뺑뺑 돌리네.
10년 동안 대추가 안 열렸어요. 그게 꽃이 필 때 보면은 이 전부 대추를 따먹어 버려요. 이거 물을 줘야 되겠네, 대추나무에. 대추나무가 물이 부족해가지고 쭈글쭈글하니까 대추나무에 물 좀 줘라. 저 안쪽에 있는 나무. 대추나무가 물이 부족한가 봐. 쭈글쭈글한 게. 어렵게 열렸는데.
아, 대충 물 주라고?
이쪽, 이리 와봐봐. 대추나무, 이 앞에 있는 대추나무는 물을 줬는데 네 아빠가 저 이쪽 나무를 안 줬나 봐.
어디, 어디?
여기에. 말라 앞에 큰 대추나무. 어? 빨래 더 있는 앞에. 요거.
아, 그거? 알았어.
여기가 대추가 쭈글쭈글해져.
응, 알았어.
물이 부족해.
응.
물을 충분히 줘.
응.
핫바켓을 갖다 줘. 아니면 호스로 갖다 대든지.
응.
응. 아, 상쾌.
삥삥거리고 난리 부르스를 치네.
빙글빙글 돌죠? 빙글빙글 돌아요.
방해를 엄청 쳐요.
아, 방해를 치고.
방해 치고 있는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물도 충분히 줘야 되는데 뭐 비가 온다 그래서 예요. 비가 온다고 안 준 모양인데. 아, 상가 가는 거예요. 아, 산기도 갔다가 동시에 수박이 동시에 같이 열려버리니까, 익어버리니까 한꺼번에 따서 갔다 오면서 또 수박을 한 5통 따고. 어? 아주 능청 맞아요. 사람도 안 무서워해요. 이리 와.
산기도 해가 비치네요. 해가 넘어가려고. 뭐 빙글빙글 돌리고 다른 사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라이브를 방해를 많이 쳐요. 아주 죽기 살기로 뭐 Y기업한테 돈 받아먹고 우리 완도 우리 저 귀촌집 위에 새놈들이 저 짓을 하고 살아. 아이고 아이고, 저 이쁜 고양이가 깜짝콩하고 같은 색깔인데요. 예, 너 뭐해 거기서? 깜장소. 새끼 고양이. 새끼 고양이가 우리 밭에서 쥐 잡느라고. 아이고, 해가 지네요. 해가 져. 그래도 오늘은 좀 구름이 끼고 그래서 다른 날보다 시원한 셈이에요. 오일장에 가서 생선을 뭐 민어도 명절 때 쓰려고 민어도 사고 또 고등어도 값이 싸서 많이 사가지고 손질해서 소금 절여서 냉동실에 얼리고 엄청 엄청 얼렸어요. 냉장고가 꽉 찼어요. 여기가 바로 우리 집, 우리 땅에 이 묘지하고 경계선인데 이쪽에 가라고 우리가 도로를 내줬는데 일이 안 들어가고 저 묘지로 해서 가야 된대. 이 사람들이 우리 땅에다 묘지를 13개 써가지고 그 전 주인하고 싸웠는데, 아, 근데 우리가 그 땅을 사고 난 다음 살 때 그 전 주인이 자기는 그 묘지에 대해서 책임 안 진다라고 각서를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판 싸운 거예요. 묘지 주인이 13구나 나무 땅에다 해놓고 나서 그걸 막 우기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잠든 자 깨우지 마라, 내버려 두라 그러니까 내버려 뒀어요. 근데 우리 땅에다가 과실수를 심으니까 다 뽑아버린 거예요. 지그 땅도 아닌데. 정말 웃기잖아요. 13그루나 되는 묘지를 써도 내버려 두고 그냥 내버려 두라고 나는. 그리고 관용을 베풀어 줬더니 거기다 우리 땅에다가 내가 과실수를 심으니까 그 묘지로 들어가는 입구를 전부 우리 땅 밭 한가운데를 저 트럭이 들어가도록 도로를 만들어 버리고 거기다가 땅 한가운데다가 이 나무를 심으니까 다 뽑아버리는 거예요.
그걸 뭐 싸울 수는 없고 가만히 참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우리 과실수 삼은 사람을 죽이시고, 그리고 또 그 13그루를 전부 파서 저렇게 한 군데다, 저 하얀 거 한 군데다 다 모아서 13그루가, 뭐 사람 일부러 할 날이도 그렇게 못할 거예요. 그동안에 수십 년 이렇게 묻혀있던 조상들인데. 근데 이제 저걸 해놓고 나니까 저 하얀 우리 고구마 밭이나 수박밭이나 옥수수를 다 짓밟고 여기 직선 코스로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대나무로 내가 못 들어가게 이렇게 입구를 하고 돌을 싸놨고 그랬는데도 이리 집 밟고 가서 수박을 다 뭉개뜨려 버리고 가는 거예요. 아까 그 차, 거기에서 여기서 한 뭐 20걸음에서 30걸음만 가면은 거기 있는데 그거 귀찮다고 이 도로에서 바로 자기 묘지하고 직선 코스로 나무 밭을 중앙을 짓밟았고 수박을 짓밟아버리고 옥수수를 다 죽여버리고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이 대나무를 내가 잘라가지고 여기 못 들어가도록 이렇게 지금 해놓은 거예요. 여기다 길을 만들어서 이리 또 올라가더라고요. 아, 사람들이 많이 뻔뻔스러워요. 남의 것도 내 것이고 내 것도 내 것이고 이런 식이에요, 사람들이. 아, 그래 하나님이 13그루를 전부 치워버리고 자기들이 가족 노지로 한꺼번에 다 하고 우리 땅은 다시 찾았죠. 뭐 이 가운데를 집 밟고 가서 다 죽어서 횡해요. 거기 뭐 이 수박나무들이 다 죽었더라고요. 수박이 조랑조랑 열리는데 속상하죠. 아까 거기가 제대로 들어가라고 우리 땅하고 상대방 땅 중간에 경계선에 도로를 내줬어요. 그쪽으로 다니라고. 근데 밭 한가운데를 짓고 자기네 저 하얀 거 저 석탑 있는데 고리를 밥으로, 이 도로도 우리 땅이에요. 우리 땅의 중간에 도로를 만든 거죠. 이것도 전 주인은 그걸 몰랐어요. 도로로 넘어가 있는지 몰랐죠. 고구마 밭이 이제 또 감자 캐고 나니까 수박 나오고 수박 캐고 따고 나니까 이제 고구마가 나 잡수 다 잡수 그러고 이렇게 부지런히 열리잖아요. 이따 갈 때도 수박도 몇 덩이 따가야지. 수박이 딸 때가 돼도 안 따면요, 빨갛게 수박이 빨갛게 골아요. 속에서. 사방에 수박이잖아요. 예, 사방에 수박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많이 열렸어요. 하나님 축복이죠.
그래서 이것들 잘라보면 전부 다 송이 익었어요. 뭐 좀 적으면 적은 대로 크면 큰 대로 따서 작은 것도 다 익었더라고요. 작은 것도 익었어요. 수박이 이것도 뭐 오늘 기도하러 와서 우선 수박을 하루에 네 통, 다섯 통씩 먹어요. 날씨가 더우니까 부지런히 수박 따서 먹는 거죠. 아, 이것도 잘 익었네. 이거 봐요. 사방이 수박이잖아요. 사방이 수박. 그 우리 남편이 이번에 수박 먹고 또 씨를 뿌렸는데 우리 남편이 뿌린 데서는 수박이 싹이 안 트는데 내 것만 싹이 텄다고 아까 그러더라고요. 큰 게 텄네. 좀 더 뒀다가 따야 돼. 큰 게 좀 더 크게 했네 그래도. 아이고, 수박이 사방에 열려요. 벌써 오늘 4개 먹었어요. 저녁에 또 하나 더 먹어야 되겠지. 오늘 이렇게 5개 땄네요. 5개 따서 놓고 이제 오늘은 오전에도 그냥 안 따고 갔어요. 냉장고에가 수박이 따온 게 많으니까. 기본으로 10개에서 15개씩 냉장고 안에가 수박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은혜죠. 주님 감사합니다.
5개. 아, 갈 일이 큰일이네. 우리 남편을 만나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지천에 깔렸어요, 수박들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방에가 비가 오니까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번에 비가 와서 수박이 더 잘 자라요. 주님 감사해요. 아, 앉았다가 이제 기도해야지. 물 좀 마시고. 요새 우리 가족이 물 대신 수박을 먹어버리니까. <clears throat> 아이고, 아, 사방에 과실이 열리고 감도 주렁주렁 열리고, 감도 열리고. 아, 수박 5덩이를 따왔어요. 오늘 먹는 것만 해도 지금 4개 먹었으니까, 4개 먹었으니까 5개 채워놔야 되겠죠. 오늘 냉장고에서 시원한 수박을 5덩이 먹었, 4덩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 5개 채워놔야 돼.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제 물 좀 마시고 기도 시작해야 돼. 산기도를. 아이고, 물도 너무 땀을 많이 흘렸어요. 다섯 개 땄어요. 5개 따가지고. 올해가 제일 수박이 커요. 사이즈가. 그전에는 수박이 조그만씩 했는데 올해는 수박이 커요. 지금까지 10년 수박 농사진 중에서 제일 커요. 아마 이 국가에서 지자체에서 퇴비를 이렇게 공급해 주는데 거기에서 한 70, 퇴비는 한 70% 정도 국가에서 돈을 보태주고 농민들한테는 좀 적게 받죠. 근데 이번에는 그 개분이었어요, 퇴비가. 다른 것은 풀을 섞여서 그 한 퇴비인데 이번에는 닭의 개분에는 질소인산 카리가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해거리를 안 해요. 연작이 가능하죠. 그 전에 고구마 심었는데 올해 고구마 그 자리에 다시 심어도 상관없어요. 질소인산 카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질소인산 카리 중에서 밑뿌리에 고구마라든지 감자라든지 밑뿌리에 영향을 주는 또 인산, 또 카리, 열매를 많이 먹게 하는 질소, 인산, 카리 3대 요소가 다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일 지금 수박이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한 50개 이미 따는데 지금도 한 3, 40개 계속 딸 수 있고 또 여기서 계속 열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씨앗을 또 심었어요. 또 자라라고. 수박씨를 이모작을 해요. 먹으면서 심고 11월까지 따죠. 아, 이제 기도를 해야 되겠네요. 기도하고.